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유노의 편알바 뚝배기 깨진 썰 이야기입니다. 뚝배기 먹고 하는 그 그릇 남는 뚝배기가 아니라요. 실제로 제가 처음으로 편의점 알바 일을 하면서 머리가 깨졌던 이야기를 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어, 웃을 이야기는 아닌데 웃음이 나네요 갑자기. 음, 이게 무엇이냐면은 음, 제가 어, 직영점이었고 가맹점이었었던 곳에서 어, 마지막으로 일을 했었던 신사 가로수길점 세븐일레븐에서 야간 일을 할 때 일입니다. 어, 그때 당시 음, 빼빼로데이가 다가오기 어, 당일이 닥치기 한 열흘쯤 남겨놨을 때예요. 그때 전부터 꾸준하게 편의점으로 조금 조금씩 이제 빼빼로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할 때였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편의점에서 일을 하시면은 어, 현타가 올 때가 딱 세 번이 있어요. 첫 번째, 행사. 주로 발렌, 좀 있으면 어, 발, 어, 삼 일만 더 지나면 이제 발렌타인데이죠. 초콜릿 주고받는 발렌타인데이 때. 그리고 두 번째는 화이트데이, 그 다음에 빼빼로데이입니다. 근데 발렌타인데이랑 화이트데이는 주된 목적이 남자한테 주느냐 여자한테 주느냐, 아니면 남자한테 받느냐 여자한테 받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근데 그 시점에 비해서 음, 빼빼로데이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나이와 차이 없이, 나이 드신 분이건 어린 사람이건 할 것 없이 빼빼로를 서로 주고받는 날이기도 하죠. 그거는 기업의 상술이기도 하고 이게 롯데가 집중적으로 미는 어, 행사 아이템이기도 하죠. <clears throat> 아니나 다를까 저희도 빼빼로데이를 맞이하여 보름 전부터 꾸준히 조금 조금씩 빼빼로를 어, 물건이 들어올 때였습니다. 근데 빼빼로를 들여놓으면은 일단 창고나 그 사무실에다 진열을 해서 좀 넣어놔서 잘 알차게 보관을 해놔야 됩니다. 왜냐면 열흘 전부터 그렇게 들어오기 시작한 거면은 당일날 전날이나 당일날에는 빼빼로가 진짜 막 바, 그때 당시에는 바구니나 인형이 이제 빼빼로를 들고 있는 막 그런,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올 때다 보니까 일단은 보통적으로 이렇게 오리지널 박스 있죠? 칠백 원, 천 원 하는 이제 빼빼로들 스틱으로 된 거예요. 그게 이제 종이별로 들어올 때예요. 아만드 빼빼로, 누드 빼빼로, 오리지널 빼빼로, 어, 그런 식으로 들어올 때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밤에 야간에 일을 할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창고 정리를 주로 제가 하다 보니까 빼빼로를 항상 가지고 오게 되면은 그거를 이제 사무실에서 잘 쌓아놨어야 했어요. 근데 그때 더 이상 이제 쌓아놓을 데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사무실 안에 컴퓨터가 있어요. 물건 발주하거나 그러는 컴퓨터 앞에 그 위에 선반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뭐가 있었냐면은, 음, 일 년에 한 번씩, 음, 본사에서, 어, 립밤이라고 하죠. 챕스틱을 꽂아 넣어서 그 해놓을 수 있는 행거대가 있었어요. 원래 그, 그 빙글빙글 돌아가게 하는 그게. 근데 그때 당시엔 그게 쇠였어요. 쇠. 근데 그거를 치워야지만이 빼빼를 더 놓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게 근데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본사에서 이제 챕스틱이 겨울철 맞이해서 이제 나올 때마다 그걸 새로 구매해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새로 온 게 있었어요. 새로 온 거는 그 벽걸이식으로 걸어놓는 립밤 그 매대였는데, 그거 오는 바람에 이거 이거 계산대 앞에다 세워놓고 그거 립밤을 꽂아놓고 돌려서 쓰는 그 쇠였는데, 제가 그거를 손을 쭉 뻗어가지고 까치발 조금 들고 그 컴퓨터 위 그 선반 맨 위에다가 모서리에 들어 그 흠 사이에 틈 사이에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올려서 넣었어요. 잘 들어갔더라고. 위로 올려다 봤는데, 그리고 이제 밑에서 이제 박스를 이제 옮기면서 이제 차곡차곡 싸고 있는데 갑자기 위에서 뭐가 뻑 하고 떨어진 거예요. 근데 순간 눈이 번쩍였어요. 순간 눈이 번쩍였어요. 그리고 머리 위로 그 쇠로 된 립밤 거치대가 떨어진 거예요. 그 머리를 직격탄 때린 거죠. 제가 지금 여기 왼쪽에도 흉터 아닌 흉터가 약간 뿔룩 조금 미미하게 좀 남아있는데, 어, 그래서 손을 딱 만져도 피가 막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일은 해야겠고, 그때가 저녁, 아니 새벽 한 시? 열두 시에서 한 시 넘어갈 때였는데, 빨리 정리하고 이제 우유나 이제 푸드 들어오면 이제 그거 정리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머리에선 피가 나잖아요. 그래서 휴지, 티슈, 그거에서 휴지로 머리를 꽉 누른 상태에서 이 계산대 주변을 가다 보면 이제 공산품인들 보면은 그 과산화수소나 에탄올이나 이제 마데카솔이나 밴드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저희 매대는 붕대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는 그게 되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냥 머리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피가 이제 멈추겠거니 했어요. 솔직히 그게 저는 깨지거나 찢어진 줄 몰랐어요, 진짜. 그러고 있다가 안 됐다 싶어서 휴지에다가 새로 끄는 데다가 이제 그 알코올 그 편의점에서 천 원 주고 파는 거 있어요. 그 스포 형식으로 된 거. 그거 꽉 짜가지고 머리를 계속 했더니 엄청 쓰라린 거예요. 욱신욱신 피는 계속 나오고. 근데 그때 제가 아는 단골분이 한 분이 딱 오셨었어요. 그리고 한 손으로 제가 왼손으로 머리를 꾹 누르고 휴지를 누르고 있고 한 손으로 이제 계산하고 있었죠.
근데 그 손님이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어디 아프시냐고, 머리 왜 손 이렇게 올리고 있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러이러해서 머리 이렇게 떨어져서 피가 난다면서 제 휴지를 딱 보여줬더니 그 사람이 제 머리를 한번 보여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머리를 딱 숙여서 보여줬더니 그 사람이 저한테 하는 말이 빨리 병원 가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때까지도 잘 몰랐거든요. 아둔해가지고 뭐, 뭐 그게 심한, 뭐 이렇게 아물고 그런 뭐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지금 머리가 좀 찢어지셨다고, 머리 같은 경우는 또 찢어지거나 좀 깨지거나 그런 머리를 제일 먼저 다치면은 다른 부위와 달라서 바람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전염이 되는 확률이 높으니까 대충 빨리 지금 응급실 센터라도 빨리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일단 택시 타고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물건을 일단 그 사람이 살 거 일단 계산하고 가시고요. 제가 생각해도 좀 그런 것 같은 생각이 좀 겁이 나더라고요. 그 사람 말이 또 일리가 있는 것 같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머리를 또 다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매장을 그를 잠갔어요. 열쇠를 다 잠그고 메모를 해놨어요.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잠시 가게를 접어, 장, 잠가 놓습니다. 양해 부탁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써붙여놓고, 그때 밤에 되게 새벽 시간대라 택시가 잘 안 다녔단 말이죠. 그래서 바깥 큰 길로 나가야겠다고 걸어 나가는 와중에 택시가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택시를 잡아서 가까운 저기 응급실 있는 병원 가달라 그랬어요. 근데 택시 기사님이 룸미러를 이렇게 또 보더라고요. 그러더니 무슨, 무슨 일이시냐고 해서 제가, 아, 제가 편의점 알바를 하는 사람인데 일하다가 머리 위로 뭐가 쇠가 떨어졌는데 머리가 좀 깨, 좀 찢어졌다고 피가 나서 그러는데 가까운 응급실에서 좀 가질 수 있으시겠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그 기사님이 <clears throat> 그때 카톨릭 대학병원이 그 근처 신사 쪽에 있더라고요. 그 응급실센터 쪽에 갔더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앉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계속 머리 누르고 있었고, 그때 제가 소지섭이 하는 헤어밴드를 머리에 하고 있을 때였어요. 왜냐면 제가 다한증이 있다 보니까 겨울철에도 이제 좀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땀이 좀, 좀 맺히고 흐를 때여가지고, 그때는 모자 말고 그 헤어밴드 그 띠를 이렇게 하고 있을 때였는데 한쪽 손에 또 휴지를 해서 머리를 계속 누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인턴 되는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무슨 일로 오셨냐. 그래서 제가 이러이러한 일을 하다가 머리에 쇠 같은 게 뭐가 떨어져서 머리가 이렇게 찢어졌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머리를 일단 보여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여줬죠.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좀 찢어졌다, 약간 한 새끼손가락만큼 좀 찢어졌으니까 일단은 머리에 이상이 없는지 x-ray를 찍어보자 그러더니 x-ray를 찍었어요. 그리고 한 잠깐 기다리시라 해서 또 앉아 있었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치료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막 밤부터 막 정신이 없더라고요. 응급실 센터다 보니까.
그러다가 한 몇 분 있다 어떤 분이 오셔서 나윤호 씨, 나윤호 씨 이래서 아, 예 이러면서 나갔죠. 머리는 계속 지하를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하는 말이 일단 x-ray를 찍어봤더니 일단 머리 그 저한테도 보여줬어요. 머리가 일단은 뼈나 어디 같은데 크게 상처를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이렇게 깨지거나 금이 간 건 없다. 대신 머리 겉에 싸졌던 표피가 이게 좀 찢어진 거니까 어, 이거 <clears throat> 어떻게 바, 이거를 개, 개, 개봉이 돼 찢어져 있으니까 이거를 메꿔야 된다. 찢어진 거니까 이제 꼬매든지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고 가시라고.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이랬죠. 그래서 저한테 하는 말이 혹시 파상풍 주사는 맞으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 그 파상풍 주사가 뭔지 몰랐거든요. 그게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화성 연쇄 살인사건 살인의 추억 보면은 그 녹슨못에 찔려가지고 어떤 형사가 다리가 부어가지고 절단하는 그런 게 나오잖아요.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 예방책을 하는 거더라고요. 때나 막 그런 거 약간 그런 걸로 피부에 이제 닿아서 이제 피를 보게 되면 이제 혈액에 섞여서 이렇게 뭐 그렇게 잘못될 수 있는 걸 예방차에서 하는 그런 약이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아니 안 맞았다고. 그러니까 일 년짜리가 있고 십 년짜리가 있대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십 년짜리 굳이 맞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일 년짜리 놔주세요. 그래서 한 일 년짜리 하나 맞았어요. 주사를 일단 엉덩이에다. 그리고 머리에 손을 얹고 어디 한 병실 안에 딱 들어갔는데 아 정신이 없더라고. 근데 저보고 어떤 남자 등치 크신 분이 딱 앉아보시라, 앉아 계셔보시라 해서 제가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제 보는 앞에 아우, 그 제가 지금도 생각나는 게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서 제가 스스로가 아픈 것도 몰랐어요. <clears throat> 제 맞은편 앞에 침대가 하나 있었어요. 저는 의자에 앉아 있었고, 근데 한 여자분께서 좀 따끔하고 아프실 거예요 이러더니 여자분이 그 빨간 약 발라져 있는 포비돈이라고 했죠? 그거 손 물 묻힌 것 같은 소독약을 머리에다 툭툭툭 치니까 당연히 아프죠. 쓰라리고 제가 막 이랬거든요. 근데 제 앞에 더 심각한 사람이 있었어요. 어, 그 노가다 일을 하시는 일용직 근로자분이셨는데 한 분이 이제 팔을 다쳐서 왔나 봐요. 이렇게 올려져 있었고 왼팔이었나? 그 손목 그 위에 접히는 부분 위에 쪽에서 그 중간 아래 한 두 마디 부분 아래가 막 팔을 막 칼로 잘라가지고 막 혈관 어쩌저쩌 하는데 피가 막 엄청 넘쳐나오는데 그 옆에 반장되는 사람이 서 있었고 그 옆에 이제 치료하신 분들이 막 어쩌저쩌 얘기하면서 뭐 혈관은 괜찮다 그러면서 그분도 파상풍 주사를 맞게 하고 또 그걸 꼬매는 장면을 보는데 아이고야 너무 제가 놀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자신 스스로가 아픈 거를 망각한 채 그걸 멍 때리면서 조용히 묵묵히 보고 있었어요. 어깨는 우축돼가지고. 엄청 겁이 났죠. 그거 보는데 세상에 더 쇼킹하게 뭘 보겠어요. 한마디로 나는 가만히 꼬매는 수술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머리를 개봉해가지고 머리 이렇게 혈관을 이렇게 꼬매는 수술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 본 거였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을 본 거여가지고 겁이 많이 난 거예요. 근데 갑자기 어떤 등치 좋은 어떤 의사 가운 입은 분이 오셔서 윤호씨 그러니까 예 전데요. 그러니까 아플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해드릴게요. 꼬매면은 흉이 남을 수도 있고 또 그 실밥을 또 뜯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핀으로 박아드릴게요 이러는 거예요. 저는 그게 뭔 소리인지 몰랐어요. 제가 하는 드라마에서 봤을 때 사람이 솔직히 머리가 깨지거나 머리가 찢어지거나 그런 거 꼬매는 거는 봤거든요. 근데 핀으로 박아준다 그게 뭔 소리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좀 아플 수도 있으니까 목에 또 심도 좀 주시고요. 아파도 참으세요. 그러더니 머리 위에다가 머리를 좀 이렇게 해치듯이더니만 이제, 이제 치료 들어갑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위에서 압력이 막 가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뚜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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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작게나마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호치케스 박듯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한 세 개? 그래서 그 사람 하는 말이 집 근처 가까운 동네 병원이 있으면은 이틀에 한 번씩 가서 뭐 여기를 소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댈 수 있으면 이제 물에 닿지 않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파상풍 주사 좀 맞으셨으니까 따로 뭐 해드릴 건 없으니까요. 이대로 하고 가시면 됩니다 하고 그런 끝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편의점에 올 때 한 한 시간 걸렸죠. 그러다 보니까 편의점에 와서 이제 점주한테 문자를 했죠. 그때 가명 점주가 이제 본사 사람이었는데 점주들이 자꾸 바뀌고 안 하려고 해서 그분 대신 어쩔 수 없이 맡아서 하셨던 분이었는데 제가 이래이래서 머리를 다쳤고 머리를 제가 손을 들어서 가까스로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사진도 보내고 했어요. 근데 세상에 산재보험으로 해서 이렇게 돈을 안 대주더라고. 저 치료비를 <clears throat> 못 받았어요. 제가 일하다가 다친 건데 산재에서 보험 적응 안 해주더라고. 그때 좀 많이 억울했죠. 그리고 그날 집에 와서 어머니한테 머리 깨진 거 <laughs> 보여주고 난리가 났었죠. 그리고 동네 병원에서 한 며칠? 한 세 번인가 네 번 정도 이렇게 소독을 했어요. 계속. 붕대도 새로 갈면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한 사 일쯤 딱 지나니까 와, 머리가 막 엄청나게 가려운 거예요. 막 긁고 싶고. 그땐 짧은 머리가 아니라 좀 머리가 좀 길렀을 때였는데 너무 머리가 가려운 거예요. 씻고 싶고. 근데 나중에 한, 한 일주일쯤 됐을 때 의사 선생님, 동네 의사 선생님께서 이거 이제 핀 빼도 된다고 이제 다 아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제가 막 얘기를 했죠. 선생님, 저 이거 뭐 뗀통이나 뭐 흉 뭐 안 지겠죠? 저 살아생전 단 한 번도 머리 뗀통 하나 없이 깔끔한 녀석인데 이거 흉이 되진 않겠죠? 이랬더니 그 선생님이 하는 말이 이거 핀으로 박아서 살과 살 사이에 이렇게 연결시켜서 이렇게 아물게 해놓은 거라서 뭐 꼬맨 자국이나 뭐 따로 이렇게 흉 때문에 생기거나 그런 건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정확히 보름 딱 됐을 때 점주님한테 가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점주님, 제가 이러이러해서 매장에서 일을 하다가 제가 과실이 아니라 그 빼빼로 정리하면서 정리 정리하다가 이렇게 한 거 다친 건데, 어? 병원 뭐 응급실비랑 치료비를 좀 돈을 이렇게, 어? 산재 보험을 해서 적용해서 해주시면 안 되냐 그러니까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아니 왜 안 되냐고 물어봤더니 제가 일할 당시 그때는 최저임금제가 정해져 있었지만 저는 건강보험료도 안 내고 있었고 연금도 안 내고 있을 때다 보니까 신고는 해놨는데 저 월급만 그냥 월급도 이렇게 받고 있을 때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안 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따로 산재보험을 아, 못 해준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 당시 아버지도 일하고 계셨고 경비를 하고 계셨고 어머니도 이제 공장 일할 당시에 피보험자로 해서 제가 엄마랑 같이 아버지 이름 밑으로 들어가 있을 때다 보니까 그게 보험 적용이나 뭐 다른 게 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너무 억울했죠. 아니 나는 머리 깨져서 내가 일해서 다친 건데 뭐 산재보험이다 뭐다 그런 거 안 해준다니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어머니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머니도 막 별로 안 좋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사람이 당사자가 일해서 다쳤는데 따로 뭐 보험 적용도 안 해주고 아무것도 안 해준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마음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날 이후로 빼빼로데이가 다가온다 하면은요, 간혹 이제 편의점에서 빼빼로 당일날에도 근처 편의점이나 그런 데서 이제 빼빼로 막 진열돼 있거나 밖에 진열된 거 한번 보면은 머리 깨졌었던 그때 그날이 생각납니다. 진짜 그때 아유, 손님이 말 안 해줬으면은 지금도 제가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만져보면은 여기 약간, 약간 튀어나온 게 있어요. 약간 지금은 많이 없어진 느낌이 갔는데 그때 손님이 제대로 저한테 어? 얘기해서 빨리 병원 가라는 식으로 얘기를 안 했으면 저는 그거 몰라가지고 그냥 그 소독한 휴지 계속 머리 이렇게 누르고 있었을 거예요. 계속 피 안 날 때까지. 다행히도 그걸 소독을 하고 그걸 꼬맸으니 망정이지 그때 그거 핀 안 받고 고정 안 시켰으면 저는 진짜 머리도 막 엉망진창이었을 거고 머리도 계속 깨진 채로 계속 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편의점 알바 일하면서 처음으로 그렇게 머리 깨져서 크게 다친 날이 그날입니다, 진짜. 그래서 무슨 연녀 행사 겸 해서 이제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 특히 빼빼로데이 때 편의점 앞을 지나가다가 그 행사 매대만 보면요, 그때 머리 깨졌던 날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일하실 때 긴장 푸시지 마시고요. 어, 다치지 마시고요. 어, 부지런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할 이야기는 어, 뭐 좀 영양가 없는 이야기였지만 편의점 알바 일하면서 어, 뚝배기 깨진 썰 이야기 썰을 풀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윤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윤호에게 큰 힘이 되어줍니다. 후원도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건강하시고요. 어, 편의점 알바 일하면서 몸 너무 사리지 않고 무분별하게 일하시다가 다치셨는데 그거 아둔하게 혼자만 알고 있고 끙끙 대지 마시고요. 직접 점주님한테도 얘기를 하시고요. 병원도 가시고 건강 체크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무튼 아, <laughs> 제가 마무리 또 애매한데 음, 오늘의 유노의 편알바 머리 깨진 이야기, 뚝배기 깨진 썰 플러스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윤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